내가 어떻게 대기업에 취업하게 됐는지 진짜 서류부터 면접까지 싹 다 알려줄게. 그러니까 나가지마. 제 경험을 토대로 꿀팁 증명 진행하도록 할게요. 거두절미하고 들어갑니다. 제 스펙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취업전선에 뛰어든 나이 29살이고요. 대학교 수도권 4년제를 졸업하였고 공과대학 컴퓨터를 전공하였습니다. 학점은 3.4고요. 오픽은 IM2, 토익은 없는 게 나은 점수라 서류에 기재도 안 했습니다. 공모전 수상? 그런 거 없어요. 대외활동? 학생회 활동 말고 해본 적 없습니다. 제2외국어? 영어부터 안 되니까 깔끔하게 포기했습니다. 애니는 자막 없이 볼 수 있게 일본어는 조금 공부할 것. 오케이. 끝! 스펙 끝! 진짜 끝이야. 더 내세울 자랑거리가 없어요. 근데 이참이 최종 면접까지 갔었던 곳은 12군데입니다. 스펙 안 보는 듣보잡 중소기업만 골라간 거 아니냐고요? 2015년 SKC&C 상하반기 서류 합격했었고 한국야쿠르트 토론 면접까지 진행했다 떨어지고 아프리카TV 서류 합격, 그리고 한샘 최종 면접은 아쉽게 탈락했습니다. 그리고 하나캐피탈은 1차에서 탈락했는데 되지도 않는 팩토링 설명하다가 망했어요. 완전. 공대생이 뭐 이 정도면 선방한 거지. 결국 최종 합격한 알만한 사람들은 알 화장품 회사야 국내 영업 직군으로 입사했습니다. 아니 뭐 어떻게 이딴 저질 스펙으로 나름 대기업에 입사를 했느냐. 딱 두 가지입니다. 저는 뭐 서류를 잘 쓰는 법 해서 STAR 기법이니 뭐 두괄식이니 대주제, 소주제 이런 걸 얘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하고 싶은 첫 번째는 많이 쓰라는 겁니다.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면 나 상반기에 자소서 졸라 많이 썼어 뭐 이러는데 10개? 20개? 많이 쓰는 사람은 3, 40개 정도 되더라고요. 아니 이 정도는 서울대 취준생도 써요. 얘네가 10개, 20개 쓸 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30개, 40개가 아니라 100개, 200개를 쓰는 거예요. 그 200개 중에 한 개는 서류가 붙습니다. 경험상 그래요. 아니 그럼 몇 개나 썼는데 라고 물어보실 수 있죠. 제가 쓴 자소서는 총 124개입니다. 다작이 정답이 아니지 않냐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아니 그러면 이 스펙으로 어떻게 서연고 취준생이랑 경쟁을 하나요? 배틀그라운드에서 M16으로 400m 거리 6배율 애답을 어떻게 잡아요? 일단 자소서 10개 정도 쓰고 틀이 어느 정도 잡히면 자소서 문항 거기서 거기니까 복붙하세요. 대기업부터 중견기업까지 인사 담당자가 자소서 하나하나 검토할까요? 절대 못하죠. 올라오는 서류가 몇 갠데. 대부분 외주 돌립니다. 저는 SKC&C 상하반기 그대로 복붙해서 썼는데 둘 다 붙었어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인재상 보고 나서 다트분석 끝나시면 쓰세요. 일단. 쓰는 게 답입니다. 저스펙 저학력이 인서울 top10 대학교 이기려면 다작이 정답이라고 봐요 저는. 물론 기본적인 자소서 작성법은 안다는 전제하에요.
두 번째는 전공도 살리고 전공이 아닌 것도 쓰라는 겁니다. 오버워치에서 주캐가 탱커 때 위도우 픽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꼭 그런 경우가 아니더라도 마케팅이든 영업이든 하고 싶은 분야가 있으면 지원해보세요. 왜 안 돼요? 한 직군에만 목표를 잡고 보면 쓸 곳이 많지 않아요. 전공 살릴 거 하나, 하고 싶거나 관심 있는 일 하나 해서 다양한 직무에 써보세요. 관련 전공자만 모집하거나 우대사항이 있을 수 있겠죠. 관련 지식이 적을 수도 있겠죠. 그럼 어떻습니까? 회사 가면 다시 배울 건데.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 녹여서 적어보세요. 자소서만 잘 쓰면 궁금해서라도 뽑습니다. 희대의 명작 미생에 이런 말이 있죠.
회사가 전쟁터라고 밖은 지옥이다.
회사 퇴직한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사항이지만 이건 어찌 보면 요즘에 취업을 못한 사람에게도 지옥인 세상이 된 것 같아요. 완전 서글픈 세상입니다. 하반기가 거의 끝나가네요. 모두 좋은 소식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이상 프로버TV 꿀팁 증명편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